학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려면요, 긴장이 되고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시간 훨씬 더 우리가 알차게 활용을 하려면요, 그만큼 구체적이고 꼼꼼한 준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학기 학부모 상담을 위한 팁 여섯 가지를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치쌤과 신규쌤 상담소입니다.
가필드쌤의 상담소입니다.
오늘은요, 이 학기 학부모 상담을 대비하기 위한 학부모 상담 준비 팁 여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학부모 상담 팁 첫 번째, 사전 상담 목표 설정하기입니다. 처음에 상담 오셨는데 아, 뭐부터 이야기해야지? 이러다 보면 어영부영 사실 시간이 지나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굳이 시간 내서 오신 학부모님께서도 어, 내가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상담이 좀 좋지 않게 끝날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먼저 사전에 상담의 목표가 무엇인지 회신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사 입장에서 아, 이런 부분이 도움이 필요하셨구나, 이런 부분이 궁금하셨구나 라는 걸 알게 되어서 준비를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상담을 회신할 수 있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알리미 서비스라든지 구글 설문이라든지 네이버 설문 등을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 종이를 통해 받으실 수도 있고요. 선생님께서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해 보세요.
네. 자, 학부모 상담 팁 두 번째, 상담 자료 꼼꼼하게 준비하기입니다. 가필드쌤, 학부모 상담하러 이제 부모님이 오시잖아요. 근데 아, 이런 말 들으면 참 당황스럽겠다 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떨리는 마음으로 딱 상담 들어갔는데 다짜고짜 아, 어머님, 준선이 요즘 이런 행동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음.
가정에서는 뭐 괜찮나요?
어...
이런 말씀하시면 되게 좀 당황스럽고 마음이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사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갑자기 들어도 좀 당황스러울 수 있죠. 그런데 그와 정반대되는 상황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버님, 어머님, 준선이는요, 사실 너무 잘해가지고 상담이 필요가 없어요. 어, 다 잘하는데? 이런 말을 들으면 굉장히 당황스럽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다 잘한다는데 도대체 뭘 잘한다는 거지? 구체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선생님이 아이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든다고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있잖아요. 저희는 교육 전문가잖아요. 교육 전문가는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담 전에 자료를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준비할 수 있는 자료에는요. 첫 번째, 학년 초에 우리가 걷었었던 학생 자료조사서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일 학기 학부모 상담 기록한 것이 있겠고요. 세 번째는 학급 일지, 마지막으로는 학생의 어떤 과제나 이런 부분에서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기록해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것들 모아서 근거를 삼아서 말씀을 드린다면 부모님 입장에서도 훨씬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시기가 쉽고, 아, 선생님이 이렇게 잘 준비를 해서 얘기를 해주셨구나 해서 선생님에 대한 신뢰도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학부모 상담 팁 세 번째, 상담 구조화하여 안내하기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상담을 처음 시작할 때 상담 구조화한 것을 안내하면요, 좀 더 방향성 있고 알차게 상담을 진행할 수 있어요. 먼저 상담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요. 학부모님, 오늘 상담은요, 몇 시부터 몇 시 몇 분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무리 삼 분 남겨놓고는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요, 이 상담과 관련해서 사전에 받았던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어, 학부모님, 오늘은 이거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누기로 했어요. 함께 좋은 해결 방안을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요. 또는요, 미리 회신받지 못했다면 상담 목표를 그때 함께 설정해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제 상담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이야기했던 것들을 정리하고 가정과 학교에서 함께 노력할 부분에 대해서 또 정리해 보는 것입니다. 이러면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알차고 방향성 있게 상담을 진행할 수 있겠죠.
학부모 상담 팁 네 번째, 아이에 대한 긍정적 에피소드 준비하기입니다. 학부모 상담은 선생님 입장에서 좀 긴장이 되죠. 하지만 부모님 입장에서도 긴장이 되기도 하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아이에 대해서 긍정적 에피소드를 먼저 준비를 한다면 처음 상담의 시작을 훨씬 더 긍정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물꼬를 틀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친구를 잘 도와주는 어떤 성품을 가진 친구에게 대해서 아, 준선이는요, 친구를 참 잘 도와줘요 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구체적인 에피소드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하, 어머님, 아버님, 준선이는요, 교실에서 어, 여러분 이게 좀 도움이 필요한데 혹시 도와줄 사람 있나요? 라고 질문하면 가장 먼저 손을 들고 도와주려고 하는 아이예요. 그런 모습이 너무나 기특하고 고맙더라고요. 라면서 교실 속 상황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것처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린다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감사하기도 하고 친밀하기도 하고 그리고 신뢰감을 느낄 것입니다.
학부모 상담 팁 다섯 번째, 문제 행동에 대해 비난하지 않고 아이의 입장에서 이야기하기입니다. 사실 교사 입장에서는요, 아이의 문제 행동을 좀 깊이 생각한 나머지 학부모님 오시자마자 아, 어머님, 사실 뭐 준선이는 이런 문제 행동을 갖고 있어요 라고 사실 말하기 쉬운데요.
음. 음.
그게 아니라 먼저 충분히 아이의 긍정적인 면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난 후 변화였으면 하는 부분 한두 가지에 대해서 아이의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음. 사실 가필드쌤, 이 부분은 좀 구체적인 사례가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몇 년 전에 저희 반에 거짓말을 좀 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왜 거짓말을 할까 입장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았거든요. 그 아이를 쭉 지켜보니까 이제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 큰 나머지 그 순간의 실수를 모면하고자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학부모님 오셨을 때 이제 상담하면서 그냥 아, 어머님 얘가 자꾸 거짓말해서 골치가 아파요가 아니라 아, 어머님 땡땡이가 어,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나 큰 나머지 그 순간의 실수를 모면하려고 좀 상황을 다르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음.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저에게 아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좀 편안하게 받아들이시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학부모 상담 팁 마지막 여섯 번째. 부모님들의 노력에 대해서 격려의 말씀 전하기입니다. 사실 가정에서요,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부모님들이 하고 계시잖아요. 특히나 문제 행동을 자주 선택하는 아이의 부모님이라면 겉으로 표현하지 않으시더라도 정말 마음이 아프실 거예요. 이렇게 부모님들이 노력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 부모님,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끔 늘 애쓰시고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격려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앞으로 부모님과 저 같이 건강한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서 더 열심히 협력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이 학부모 상담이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어서 앞으로도 훨씬 더 선순환이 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 학기 학부모 상담을 위한 팁 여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학부모 상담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